여기 오늘 처음 만난 파이퍼 두 명이 있습니다. 그 앞에는 신뢰, 그리고 배신이 있습니다. 만약 두 명의 파이퍼가 모두 신뢰를 쏘면 모두에게 10,000원을, 한 명만 배신을 쏘면 배신자에게만 50,000원을 줍니다. 단, 모두가 배신을 쏜 경우 아무것도 지급되지 않습니다. 시간이 1분이 되면 둘 중 하나를 쏴야 합니다.
오케이.
어느 쪽으로 하실 거죠?
저 신뢰 갑니다.
저도 신뢰 갑니다.
네.
그럼 둘 다 신뢰 가시죠?
네.
갑자기 배신하거나 하는 건 아니시죠?
아, 배신 안 합니다.
네, 그럼 깔끔하게 신뢰 가시죠.
네, 신뢰 갑니다.
1분. 네? 진짜 고소하겠습니다.
5만 원 잘 먹고 갑니다.
뭐 저는 돈을 탓하기 않기 때문에 저는 상관없습니다. 뭐 어쩔 수 없죠.
구독을 누르시고 다음 게임에 참가하세요.